분량이 많이 안 나올 것 같긴 해요.
좀 이렇게 재미난 분량을 좀 뽑을 수 있게 저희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와, 종대 쓸데없는 거 되게 잘해.
꼭 먹고 가요.
아, 문제 없어.
졸려. 찍으면서 느꼈어.
27살에 그 도장 하나 발견해서 그렇게 좋아하는 내 자신을 보면서
아, 나에게 병신은 사랑했구나.
이게 허밍으로 하는 거 이거 있잖아.
수학이 진짜 수학 발음을 그리고 정확하게. 아, 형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 뭐? 화인데 전화기랑 비슷한데 이 화가 불화자로 쓰일 수 있는.
한마디 하자.
갑시다, 온천으로. 네. 오, 되게 광각이다 이거. 엄청 광각이다. 이렇게 옷을 입고 있어요. 슝. 이게 온천이 프라이빗하게 혼자 사는 온천이 아니라 대중목욕탕처럼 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온천을 한대요. 저는 이제 들어가고요. 이따가 또 뵐게요. 안녕. 다시 만나요. 이따 봐요. 씻고 나왔습니다. 보송보송합니까? 보송보송하네요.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몸도 데웠습니다. 잠 잘 오게. 온천 너무 좋았습니다. 나름이에요. 네, 저도 이제 방에 가서 자겠습니다. 안녕. 이거는 이렇게 걸었을 때 안녕. 진짜 편하다. 내 친구 나오는데 돈 봐야지. 뭐 있어? 응? 뭐 있어? 셀카.